아기가 조금씩 자라면서 가족여행에 욕심이 나기 시작했다. 아직은 기어다니는 것도 힘든 아기이지만 집에서 벗어나 여행을 가고 싶었다. 어쩌면 여행은 핑계이고 육아로 지친 나와 아내에게 휴식을 선물해주고 싶었던 게 아닐까 싶다. 아내와 이야기 끝에 키즈 호텔로 숙소를 정했다. 아기들이 이용할 수 있는 수영장과 놀이기구 등이 객실 내에 있고 벽지 색감이 화려하고 캐릭터 그림도 있어 사진을 찍기도 좋다고 생각했다. 그렇게 여행을 떠나는 날 아기의 짐은 가득했다. 장난감, 기저귀, 분유포트, 여벌옷, 분유 등 나와 아내의 짐보다 아기의 짐이 많았다. 처음 가는 가족여행에 설레기도 하고 걱정이 되기도 했다. 숙소에 도착해보니 생각했던 것보다 숙소가 좋았고 아기를 여기저기에 앉혀 사진을 찍었다. 아기도 피곤할 텐데 너무 잘 웃어줘서 많은 사진을 담을 수 있었다. 이후엔 수영장에 물을 채우고 아기에게 니모 수영복을 입히고 튜브를 끼워 물에서 놀도록 했다. 생각보다 물을 좋아하고 물속에서 장난감을 갖고 놀고 있는 모습을 보니 괜스레 흐뭇했다. 아내와 나도 오랜만에 물에 들어가 물장구를 치며 추억을 만들었다. 아기의 놀이 시간이 끝났다. 아내와 나는 아기를 재운 후 가질 수 있는 행복한 시간을 상상하며 아기를 씻기고 분유를 먹이는 등 재울 준비를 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 아기가 스르르 잠이 들어 둘만의 시간을 갖기 위해 술과 안주를 준비했다. 그런데 이상했다. 피곤함이 몰려오고 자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나뿐만 아니라 아내도 마찬가지였다. 육아하는 많은 부부들이 공감할 것 같다. 아기와 하루를 보낸다는 건 많은 체력이 요구된다는 것을. 결국 나와 아내는 삼십 분쯤 시간을 보냈을까? 피곤에 지쳐 스스로에게 놀란 듯 왜 이러지? 라는 말을 여러 번 반복하다 잘 준비를 했다. 그렇게 하루가 흘러갔다. 다음 날 아침 아기는 쌩쌩했다. 비슷한 시간을 잤는데도 불구하고 아내와 나는 더 자고 싶었다. 여행도 좋지만 쉬는 게 쉬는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 조금은 허탈했다. 잊지 말자. 여행도 육아의 연장선이라는 것을. 그렇게 첫 여행이 끝이 났다.